정부가 한시적 양육비를 지원한 경우 심의위원회 심의를 거쳐 이름과 직업, 주소 등 해당 부모의 정보를 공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법원의 감치 명령을 받고도 양육비 채무를 이행하지 않는 부모는 일 년 이하의 징역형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하도록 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출소한 아다. 기증된 쌀은 성남시의 독거
평생 소장에 간직하고픈 배우들의 명연기 압축본. 자고로 진정한 연기란 새로운 나로 거듭나는 법이니
그게 뭐야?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오늘의 주제는
정말 완벽한 캐스팅이지.
대한민국에서 제일 먼저 사라져야 될 인간이라고 눈에 눈물까지 달고 떠들었어. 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 그래 하긴 했지 안 그래?
제가 각하 옆을 지키겠습니다.
임자,
예, 각하.
박 부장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임자 옆에는 내가 있잖아. 임자 하고 싶은 대로 해.
결국
박 부장이 실종됐다고.
아마 찾지 못할 겁니다.
찾지 못하면 그 자식이 가져간 돈은?
네?
아니 내가 그 자식이 있든 없든 뭔 상관이야. 어차피 배신자 새끼. 이미 묻은 지 오래야. 뭐 그 자식 가져간 돈이나 가져와.
손바닥을
협박을 하고 싶으면 내가 호... 제발 내가 달란 거를 가지고.
이제야 깨달은 김 부장. 결과가 토사구팽이라니.
내가 그 정말 그랬어?
그 역시 반격.
내가 뭘 믿고 믿어. 김 부장 이 자식아. 임자 옆에는 내가 있잖아. 임자가 하고 싶은 대로 해.
연기부장 이성민의 열연에 이어 다음으로 만나볼 주자는
야 동주야!
내를 건너서 숲으로 고개를 넘어 새로운 길.
자기 생각 펼치기에는 산문이 좋지.
야, 이 살벌하구만. 어?
이제 가봐야겠다. 같이 가줄래?
내가 왜?
갈 거면서 튕기기는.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동주가 쓴 다른 시도 봤어.
어떻게?
멈춰나서 왠지 좀 쓸쓸해졌어.
그거 아무한테도 안 보여줄 거라니까.
아, 새끼네. 그걸 갓나들한테 통할 싫어.
장시계명을 바로. 왜 나한테
무전유죄를 외친 탈주범 강혁. 형을 받게 된 강혁. 반면
라면 몇 박스에 쌀 몇 푸대래. 그걸 그냥 상습범이라고 어? 이십만 원이 이십 년을 때린가.
며칠 후 긴장이 감도는 교도소 호송. 그렇게 탈주에 성공하는데
날, 날 죽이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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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포, 공포단 아니야, 이 새끼야. 살살만 줘.
간.
그냥 사람들처럼 살고 싶었는데.
But all you do is show up.
No, no, no. If all I do is show up, honestly, why don't I go ahead and stop showing up?
과연 제이티의 가면 뒤에서 두 사람이 진정 얻고자 했던 건 무엇이었을까요? 진실보다 더 진실처럼 여겨지길 바랐던 이들의 광기 어린 거짓말.
죽음의 링 위에서 사투를 벌여야 하는 신입 파이터도 있지요. 자, 오늘은 인생의 코너에 몰려 아등바등대는 주인공들의 이야기 빙호 그리고 칙파이트. 약 칠십 년을 껑충 뛰었다는 이천구십이 년 먼 미래도 지구 부셔 우주 부셔 미모를 자랑하는 부셔부셔 태호께서 값 좀 매겨달라며 물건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어. 마침 현금이 딱 떨어졌어. 뭐죠? 분재 합성 아니고 진짜 스타일. 이거 한번 씹어보면 이게 딱.
싸 아이고
아니, 우리 배에서 나만 앞섰는데 이거 일할.
웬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건 지금이나 미래나 마찬가지.
Space debris, one point.
하고 돌아온 태호와 그의 팀 승리호.
오!
비켜라, 이 무능한 것들아. 저건 내 거다.
구멍난 양말로 홍구멍을 내주겠다는 장선장이
피곤해, 피곤해.
피곤해서 일 진짜 작살내고 만다는 작살잡이 로봇 엉뚱이.
오, 걸렸어요, 걸렸어.
우주를 부유하는 쓰레기들이 돈이 되는 세상이다 보니 업계 경쟁이 엄마 엄마.
좀 느리네, 박씨.
느리다고!
저런 저런 저런.
Move it out. 어디서 돈 잡아먹는 귀신이 붙었나. 납득이나 장사도 안 돼 괴로웠지만 그녀의 유...
Is the first time you show up, you have to fight.
싫어.
Hi.
인사를 해요.
I'm, I'm Anna.
한번 안아줘.
Carol, nice to meet you too.
Oh, oh, so sweet. Maybe you guys could be friends.
다시 승리호입니다. 우주 쓰레기 싹쓸이의 도 같은 이들. 우주 대신과 장선장의 특기라 하면
잘 먹겠습니다.
다시 칙파이트입니다. 친구의 소개로 코치를 만나러 간 에라.
Seriously?
노래 강사예요?
That's who you want to train me?
예. 무슨 싸움 기술이나 알겠냐 싶었지만 가릴 처지가 아니었죠.
R for repugnant.
오,
오, 데스니!
If you pass that test, I'm a pops.
왜 수박이야?
별것 아닌 것처럼 보여도 개 있는 힘을 다해. 아하! 거침없네요.
So I challenge you.
물갈이를 원하는 파이터 언니에게 던진 무리수.
And I accept. Pick a time.
이미 눈이 멍들어 있는데요.
Two decades, months, decades. Two months. You have to get ready, and then we fight.
어차피 우승은 내 것이라며 지구에서 승리 호우를 외치는 그녀와의 대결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돌리고 돌려봤었기 기술이죠.
오, 맞아요. 그 업동이는 유해진 씨가 연기하는 거죠?
각자 패를 확인하자 유해진 분위기.
돼지 아빠라니요?
뭐?
튀었어, 돼지 아빠.
네.
아이고 지겨워.
아이고.
너 알고 있었어?
오.
장선장이 확실하다며. 거기 개돈을 얼...
소녀는
너 나 본 적 있지?
대량 살상 무기로 개발된 로봇이더란 말씀. 귀여운 외모에 속았다간 터진다.
오, 이상해 이상해.
재채기가 터지려고 하는 건지 저게.
사, 삼, 이, 내가 일. 됐지?
참으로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조건. 기억이 뭐 그리 대수일까요? 쓰레기는 팔아도 의리는 팔지 않. 이건 그냥 벌집을 만들어요.
출발 비디오 여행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문솔입니다.
잘 먹었습니다.
석자가 곧 수식어.
Stop. Yo, let me show you something. Girls, you ready? Let's go. M I M U E O M I M U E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걸 하나하나 핫 이슈, 모두 Take control. 난 항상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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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 생각 없이는 내가 내가 쉬는 슈. 내 맘대로 또 자꾸 자꾸 하는 four three. 아무렇게나 살짝 살짝 바른 눈 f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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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y 하하 하리 슈. 내 스타일 하나하나 모두 다 부럽지. 그렇게 어설프게 따라할 수 없지. 원하면 따라와봐. 내 스타일 따라해봐. 소리타 난 항상 소리타. 머리부터 발끝까지 핫 이슈. 내 모든 걸 하나하나 핫 이슈. 모두 다 take control. 난 항상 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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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슈. 조선은 띵거파 I wanna think about 조선은 띵거파 I wanna think about. 헤어진 것도 우린 잘했잖아요. 어어어어. 고백하는 것도 다른 건 아니잖아요. 어어어어. 어예 어예 나는 어예 어예 나는 눈치 없는 그대가 미워. 어예 어예 나는 어예 어예 나는 어서 빨리 말하란 말야. 그대를 사랑해 my love. 그대를 사랑해 my love. 그대를 사랑해 나 그대를 사랑해 나 그대를 사랑해 my love. 왜 이러니 왜 이러니 정말 왜, 왜 이러니. 어떻게 답답해. 그만 내게 내게 왜 이래. 알잖니 알잖니 내 맘 다 알잖니. 사랑해 좋아해 이제 내게 말해봐 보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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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verybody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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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